Hey baby, all I want is to be loved by you.
어?
유명해서 벗어져. 오른쪽에. 세게 세게.
먹어보세요.
멀어질까봐
족발은 왼손, 당면은 오른손.
진심으로 너만 바라보잖아. 싫음 싫다고 얼른 말해봐 보야. 계속 기다리게 하지마. Goodbye. 생각보다 내가 너무 여린가 봐. 이런 게임은 내가 무조건 잡아. 몰라 몰라 사랑이란 모르겠으니까 장난 좀 치지 마.
그치, 거긴 좀 싫지.
알면서도 모르는 척했던 뭐야.
조선도가 민경이한테 김치 김장 담그러 오라는 사람도 있었는데.
그래. 김, 그러게. 해리 시절. 해리 시절.
근데 내가 너무 어릴 때 다행인 것 같아. 그 다음부터 그냥 좆대로 살았잖아. 또 내랑 혜림이랑 고맙다고 생각한다니까.
아, 그때 그 경험을 해줬기 때문에?
그때 우리가 그렇게 가스라이팅 당해가지고 갑자기 존나 <laughs> 각성한 다음에 존나 일주일에 3번 클럽 다녔잖아.
그치. 근데 문 닫은 옛날
성수 카페 거리에 있는 또 카페네.
공, 카페 때문 맞아?
이게 약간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네.
원래부터 있던 데 아니고?
아, 근데 좀 무서워.
그래도 서울에서 보라는 줄 알았지.
나도.
그치?
그 도산공원 말하는 줄 알았어.
그러니까 뭐 보러 가라, 서울에서 보러 가면 되잖아. 약간 이랬는데.
아니네. 그렇게 만들어 놓은 거네. 일본의 창고였대.
아, 진짜네.
아, 우리 잘 찾아왔네?
문화 제국주의 다음 뭐였지?
맞네.
더 심각한 제국주의였던 때.
문화제국주의가 마지막 아니에요?
아, 20, 오, 역시.
역시. 진짜 기억 하나도 안 나와.
진짜? 나도 안 나.
어제 잠깐 생각했는데 안 나.
<laughs> 어제.
어제 잠이 안 와가지고 별별 생각 생각했어. 도대체 내가 왜 이렇게 됐을까?
야, 너네 커플 같아, 오늘.
나 여자친구 생겼다.
<laughs> 가방만 다르고. 같은 옷 입은 것 같아요.
나 여자친구 생겼어. 먹을 수 있는 거 카페랑.
<laughs> 귀여워, 빵.
옆에 몽블랑.
낮에 와야겠다. 네.
잠못 잔 거로?
네, 장정우도 좋아. 괜찮은 것 같은데? 근데 코가 보여야 되는데.
더 올려야 되는 거 아니야? 뭐 나왔어? <laughs> 봐봐. 아니, <laughs> 어떻게 찍는 거냐고.
어, 씨.
해봐? 찍었어?
바닥만 찍었다, 바닥만.
봐봐. 어딨어?
바닥만 찍었다, 바닥만.
<laughs>
아, 여기다. 여기. 다시 한번. 돼? 지금?
지금이야, 지금이야. 지금이야. 어, 이거야, 이거, 이거.
눌렀어?
지금 맞았어. 어, 완전 맞아.
맞아?
완전 맞아.
아, 마스터 이거.
한 번 더 해봐.
뭐 이런 거 생겼지. 너무 어두워가지고. 어, 언니. 나 하고 싶었는데.
무려 40분 만에 입성.
40분?
응. 9시 온 거 아니야, 우리? 근데 모든 양념이 같은 거야, 그러면?
응?
다 같은 양념에다가 하는 거야?
아, 그런 거 같아. 나도 딴 건 안 써봐서 모르겠지만서도.
응. 이거가 네가 원하는 국물 아니야?
주자유.
성공. 지금 11시거든?
똥콩 아니에요?
어?
똥콩 아니에요?
진짜 12시간이요?
똥콩 아니야?
우리, 거의 10시간.
맞네.
근데 이제 더 먹어야 된다는 점이네.
남아있어, 아직까지.
뭐가 남아있는데?
타르트. 타르트 배 따로.
아무튼, 아, 근데 우리 회사 앞에, 아, 회사란다. 우리 숙소 앞에 감자탕집 24시간집
감자탕?
예?
있는데.
그만해.
아니야?
콧물 아니야?
아, 이거 아이스케이크다, 아이스케이크.
아이스크림이구나. 오체통 거리. 오.
오, 맞네. 어제 뭐
이거, 오, 로맨틱한 우체통?
오, 약간 조석이랑 그거 같다, 조석.
어, 닮았다.
응. 아, 차가. <coughs> 너무 막. <laughs> 으악! 약간 그 올인에 나오는 그런 거 같다.
맞네, 우일? 우리?
올인에 나오는 영화관 있잖아.
맞네.
언젠가 다시 이런 데서 한지민이.
진짜 죽는 거 아니야?
<laughs> 오, 좋아, 좋아, 좋아. 좋아요. 좋아, 좋아. 잠깐만.
동영상을 찍어, 동영상.
어, 알았다. 잠깐 조명이 근데 더 마음에 안 드는데?
어, 아니요.
좀만 더 뒤로 가봐, 윤경아. 뒤로 가봐. 잠깐만, 하트가 잘 안 보이니까 하트도 들고 싶고.
자, 앵글을 잘 잡아. 못생기게.
<laughs> 아예 봐봐. 아, 되게 괜찮아, 괜찮아.
이 정도 괜찮아.
어, 좋아. 윤경아, 머리 풀어주면 안 돼? 응. 어, 좋아, 좋아. 어, 좋아, 좋아. 좋아요. 귀엽다. <laughs> 해줘, 신지 해줘. 아, 됐다. 좋아, 좋아. 너무 좋아.
영상 찍고.
어. 하나, 둘, 셋.
어떻게 한 거야?
위로, 위로, 위로 올리는 거야, 위로. 어.
이러면 안 되는데?
근데 뚫어야 돼. <laughs> 진짜? 아닌가? <laughs> 비닐 제거.
진짜 어이없네. 비닐 이렇게 했잖아, 미친놈아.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셋. <laughs> 아, 맞아?
레알 부러짐.
<laughs> 아, 야! <laughs> 이거 뭐야?
아니, 한 번 더, 한 번 더. 내가 그릴게, 내가 위에.
아니, 맞아?
아니, 이게 이미 샀어.
내 영상으로 만들어야겠다, 이거. 오케이. 1, 2, 3. 오, 예쁘다. 어, 예쁘다, 예쁘다, 예쁘다. 한 번 더 해줘, 한 번 더 해줘. 한 번 더 해줘.
모아, 모아.
한 번 더 해줘. 모아, 모아.
아, 괜찮아. 텐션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가도 돼.
1, 2. 냐!
아, 이거였어.
여기가 낫네, 조명이. 어, 좋아. 좋은데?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봐봐.
오! 뭐야?
아, 이거!
아!
짜란!
못 찍었다.
이거.
어디였다?
멀어졌어.
Congrats 됐어. 아.
이야. <laughs> 영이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지영 생일 축하.
어.
우! <laughs>
숙제 끝!
은경이도 앉아봐. 은경 한번 앉아봐.
처음에 너무 노잼이. 얘 이거 해가지고 이런 거 이거 이렇게. 이거 아빠 손가락도 되겠다.
오.